한류 원조 백제를 즐기다. 2020년 9월 26일 제66회 백제문화제가 드디어 시작됐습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올해는 비대면으로 열리게 됐는데요. 축제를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작년에 있었던 제65회 백제문화제 개막식과 폐막식에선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먼저 개막식에서는 식전 공연으로 해외 교류 초청 공연이 열렸는데요. 중미의 자랑인 멕시코의 전통음악 마리아치의 연주로 한껏 흥을 끌어올린 뒤 본격적인 개막 행사가 시작됐습니다. 제일 먼저 백제 혼깨움 의식이 진행됐는데요. 1500년 백제의 혼을 깨우다라는 주제로 열린 개막식인 만큼 앞으로 9일간 백제문화제 성공적인 개최와 함께 행사의 평안과 안녕을 기원하며 백제의 얼을 담아 혼불을 밝혔습니다. 환영 인사와 축하의 메시지가 이어지고 드디어 축제의 막이 올랐습니다.
제65회 백제문화제 개막을 선언합니다.
이어진 개막식 주제 공연으로는 총 4막으로 구성된 백제의 사계라는 작품이 올려졌는데요.
백제인이여!
백제의 국모 소서노와 백제 최고의 예술가 미마지를 중심으로 백제의 탄생과 성장 과정, 삶과 사랑을 댄스컬 형태로 표현한 작품입니다. 특히 전문 연기자들 외에도 공주와 부여의 지역 예술인들이 함께 참여해 더욱 뜻깊은 개막 공연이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번에는 개막식의 하이라이트, 바로 불꽃축제. 한화그룹이 지역사회공헌 사업의 일환으로 후원한 백제 한화 불꽃축제가 개막식이 열린 금강신관공원의 하늘을 화려하게 수놓았는데요. 수많은 인파로 안전사고를 걱정했지만 역시나 백제의 후예들답게 질서정연하게 중부권 최대 규모의 불꽃쇼와 함께 잊지 못할 소중한 추억을 만들었습니다. 개막식 피날레 무대는 기다리고 기다리던 싸이의 미니 콘서트. 교류왕국을 꿈꾸었던 한류원조 백제가 오늘날 전 세계로 뻗어나가듯 세계인을 사로잡고 있는 한류 스타 싸이의 열정적인 무대와 함께 제65회 백제문화제의 개막식을 마쳤습니다.
9일간의 축제를 무사히 마치고 팝페라 듀오 페스타의 아름다운 목소리로 제65회 백제문화제 폐막식 화합과 감사의 밤이 깊어지고 있네요. 폐막식에서는 9일간의 축제 기간 동안 보이지 않는 곳에서 열심히 헌신한 자원봉사자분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담아 표창패를 전달하기도 했는데요. 이어서 제65회 백제문화제 폐막을 기념하기 위해 공주대학교 무용학과 최선 교수님의 지도 아래 250여 명의 공주시민이 땀 흘려 준비한 특별 퍼포먼스가 펼쳐졌습니다. 무대는 총 3막으로 진행됐는데요. 제1막 찬란함을 열다, 제2막 미마지와 백제찬가, 제3막 찬란한 백제여 영원하라라는 각각의 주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잠시 감상해 보실까요? 세대를 넘나드는 축하 공연이 펼쳐지고
제65회 백제문화제 폐막을 선언합니다.
아쉬움을 날려줄 화려한 불꽃이 화합과 감사의 밤을 가득 채우고 있었습니다. 2019년 9월 28일부터 10월 6일까지 총 9일간 53만 명의 관람객과 함께한 제65회 백제문화제. 역사와 문화의 르네상스를 꿈꿨던 백제의 이야기가 이제 대한민국을 넘어 전 세계로 뻗어나가고 있는데요. 올해 제66회 백제문화제는 지금까지와는 다른 조금은 낯선 방식으로 진행되지만 한류원조 백제를 즐기는 이 축제가 대한민국의 대표 역사문화 축제라는 사실만큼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새로운 방식으로 만나는 대한민국 대표 역사문화 축제 제66회 백제문화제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